종이학 송수권. 학이 납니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겨울바람 속에 슬픈 목을 추스리며 학이 납니다. 어떤 놈은 목을 꺾고 주저앉아서 하늘 쳐다보며 땅을 치고 웁니다. 어떤 놈은 날개로 바람을 끊으며 임진강 너른 들을 건너 산을 넘기도 합니다. 수업시간 중에도 한밤중에도 몰래 내가 만든 종이학이 임진각 누마루에 올라 내가 띄운 학이, 태산 같은 분노를 파고 같은 비연을 등에 싣고 오늘은 수백 마리 수천 마리 학이 나릅니다. 하늘을 날아 저 들판 저 강을 건너 어떤 놈은 주저앉아 목을 꺾고 웁니다. 어떤 놈은 철조망 가시에 찔려 피 흘리며 가지 못합니다. 할배, 우리 할배 죽으면 고향 가겠다고 두 주먹 푸르르 떨며 눈을 감던 그날부터 온몸 채로 태워 무등산상봉에 올라 북녘 땅 향해 뿌려달라는 그날부터 아버지는 불효자가 되었습니다. 이 땅에 우리 부자 말뚝을 어떻게 박았느냐. 영도 다리 밑 피난 깡통을 차고 아랫말 바닷가를 흘러 무등산 기슭에 기슬 오그린 지 몇 년이냐. 아들, 딸 낳아 삼십 년. 아베 태워 채를 만들 수 없다고 이 땅에 뼈골 묻어 통일된 그날 뼈골 추려서 내가 짊어지고 휴전선 넘겠다며 아베는 죽어가는 할배 눈 감기셨습니다.
머리털 한 올, 손톱 발톱 한 개라도 여기에 그냥 뿌릴 순 없노라고 온몸 힘주어 할배 몸통 흔들며 울었습니다. 그 후로 나는 날마다 학을 만들었습니다. 해태껌의 은박지가 아닌 바람에 잘 뜨는 조국 강산 남북 통일, 서예 시간에 잘 쓰던 버릇대로 꼬깃꼬깃 화선지를 접어 하루에도 수십 마리씩의 학을 접었습니다. 눈 못 감은 할배의 원을 싣고 이 학들이 무사히 그 나라 그 땅에 가 봄이 되면 알을 까고 둥우리를 들라고.